삼월 이일 해외 스포츠 분석 공유. 먼저 구독 및 좋아요부터 살포시 눌러주세요. NBA, 느바 NHL 미국 하키 해외 유료픽과 디비데이터 분석픽입니다. 전 경기 종목에 대한 분석은 카카오톡 단톡방에서 공유 중. 카톡 참여, 설명 및 프로필 참조. 분석글의 최종 픽만 보지 마시고 글 전체를 읽으시면 본인의 분석 능력 및 배경 지식이 늘거라 확신합니다. 오늘도 역시 저 요술지갑과 함께 건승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고 물결표 사인 고 물결표 사인 싱. 딥 KHL 러시아 하키 및 해외 축구 예상 스코어도 시간이 되는 한 공유드리오니 좋은 결과 맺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플라이어스 워싱턴 캐피탈스. 필라델피아와 워싱턴은 현지 시간으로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필라델피아의 홈링크장인 웰스파고 센터에서 이번 시즌 마지막 네 차전 경기를 치른다. 앞선 한 차전에서는 워싱턴이 일 점 차 신승을 거두었지만 두 차전과 세 차전은 필라델피아가 이기면서 필라가 이 승 일 패로 앞서가고 있다. 특히 세 차전인 이월 구일 경기에서는 필라델피아가 무려 칠 이로 오 점 차의 대승을 거두면서 워싱턴에게 큰 굴욕을 안겨준 바 있다. 필라델피아는 현재 삼십팔 승 이십 패 칠 오티엘 승점 팔십삼 점으로 동부 메트로폴리탄 이 위를 기록 중이다. 직전 뉴욕 아일랜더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오 삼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여섯 연승으로 워싱턴에게 승점 삼 점 차로 바짝 추격하며 일 위를 노리고 있다. 연승 기간 동안 모두 삼 실점 이하의 안정된 수비력은 물론 이십칠 득점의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이며 공수에서 매우 안정된 모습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공격에서는 시즌 이십삼 골과 서른일곱 개의 어시스트로 예순 개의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 트래비스 코넨시가 주도하고 있고 주전 골리인 카터 하트는 최근 상승세로 시즌 이십이 승 십이 패 삼 오티엘과 이 점 오일의 지에이에이를 기록하게 되었고 또 다른 골리인 엘리옷은 현재 십오 승 칠 패 사 오티엘과 이 점 구공의 지에이에이를 기록 중이다. 워싱턴은 현재 사십 승 십구 패 육 오티엘 승점 팔십육 점으로 동부 메트로폴리탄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 직전 미네소타와의 원정 경기에서 사 삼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전 위니펙전 셧아웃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다. 워싱턴은 후반기 들어 페이스가 떨어졌으며 후반기 열다섯 경기에서 오 승 십오 패로 전혀 일 위 팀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며 고전 중이다.
최근 네 경기에서는 삼 승 일 패로 서서히 워싱턴이 전력을 되찾아가고는 있으나 아직 공수에서 전반기만큼의 좋은 모습은 나오지 못하고 있다. 후반기 들어 공격력이 생각만큼 올라오지 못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기복이 심한 상태이다. 공격형 수비수인 존 칼슨은 현재 십오 골과 쉰여덟 개의 어시스트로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고 알렉스 오베치킨은 꾸준한 득점으로 현재 사십오 골을 넣고 있다. 후반기 들어서도 두 선수는 꾸준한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다른 선수들이 뒷받침해주지 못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골리인 브랜든 홀트비는 현재 이십사 승 십삼 패 오 오티엘과 삼 점 일이의 지에이에이를 기록 중이고 필라델피아를 삼 대로는 삼 점 팔오의 지에이에이로 약한 모습을 보였다. 워싱턴은 후반기 매우 안 좋은 출발을 보이며 일 위 자리를 위태롭게 지키고 있으며 최근 네 경기에서는 다시 삼 승 일 패를 거두며 서서히 경기력을 회복할 기미를 보이고 있으나 아직은 전반기처럼 안정된 경기 운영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필라델피아는 최근 여섯 연승 기간 동안 가장 뜨거운 공격력과 안정된 수비력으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며 워싱턴을 상대로도 최근 막강한 화력을 보여주었다. 내일은 워싱턴의 홈경기라 워싱턴도 전경기처럼 대패를 당하지는 않겠지만 필라델피아의 높은 상승세에 다시 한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 경기는 최근 경기력이 너무 좋은 필라델피아의 플러스 점수 승으로 도전해보도록 하겠다. 일 점 오 점 플러스 시 필라델피아 플라이어스 승. 캘거리 플레임스 콜럼부스 블루제키츠. 콜럼부스와 캘거리는 현지 시간으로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캘거리의 홈링크장인 스코셔뱅크 새들돔에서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이자 마지막 맞대결 경기를 치른다. 지난 십일월 삼일 콜럼부스 홈에서의 한차 맞대결에서는 원정팀인 캘거리가 삼 영의 셧아웃 대승을 거둔 바 있다. 콜럼부스는 현재 삼십이 승 이십일 패 십사 오티엘 승점 칠십팔 점으로 동부 메트로폴리탄에서 오 위에 위치해 있다. 직전 밴쿠버와의 홈경기에서 오 삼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두 연패에서 벗어났다. 최근 열두 경기에서는 이 승 십 패로 후반기 들어 완전하게 페이스를 잃어버렸으며 콜럼부스를 이끌던 좋은 수비력도 실종된 상태이다. 전반기 이 점 삼팔의 안정된 방어력을 보여준 콜럼부스는 후반기 수비력이 떨어지며 경기당 평균 실점이 이 점 육일까지 떨어졌으며 공격력은 여전히 허약한 상태이다. 동부 메트로폴리탄은 칠 위까지 순위가 혼전 상태이며 현재 사 위부터 칠 위까지의 승점 차이는 단 삼 점 차이에 불과하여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두고 치열한 순위 다툼을 하고 있어 내일 경기에서는 콜럼부스가 좀 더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캘거리는 현재 삼십사 승 이십육 패 칠 오티엘 승점 칠십오 점으로 서부 퍼시픽에서 삼 위에 위치해 있다. 일 위 베가스와의 승점 차이는 단 삼 점 차이로 캘거리 역시 디비전 일 위를 노리고 있으며 직전 플로리다와의 원정 경기에 삼 영의 셧아웃 승을 거두면서 최근 두 연패에서 벗어났고 다섯 경기에서는 삼 승 이 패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캘거리의 공격력은 후반기 들어서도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으며 수비는 일관되지 못하며 큰 기복을 타고 있다. 매트 트카척은 현재 이십일 골과 서른다섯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캘거리의 공격을 이끌고 있고 조니 가우디유는 서른아홉 개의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 공격을 돕고 있다. 골리인 리티치는 현재 이십사 승 십육 패 육 오티엘과 이 점 구사의 지에이에이로 리그에서 득점 지원이 많은 골리 중 한 명이다. 또 다른 골리인 탈봇은 현재 십 승 십 패 일 오티엘과 이 점 칠공의 지에이에이를 기록하고 있다. 콜럼부스는 한 경기 한 경기가 전쟁 같은 경기를 치르고 있다. 선수들은 최근 경기들에서 긴장한 모습이 여력하며 수비수들의 실책이 잦은 모습을 연출하고 있다. 콜럼부스는 공격보다는 수비력의 팀이지만 최근 들어서는 좋았던 수비력도 균열이 가기 시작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캘거리는 직전 경기 셧아웃 완승을 거두었으며 콜럼부스를 상대로도 원정에서 셧아웃승을 거둔 바 있어 내일 경기도 자신감에 차있다. 콜럼부스의 최근 불안정한 수비력은 내일 캘거리의 공격수들의 먹잇감이 될 것이며 캘거리는 내일도 좋은 공격력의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다. 캘거리가 다시 한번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홈팬들에게 선사할 것이다. 캘거리가 삼 이 정도의 스코어로 승리를 이어나갈 것이다. 캘거리 플레임스 승. 밀워키 벅스 인디애나 페이서스. 밀워키와 인디애나는 현지 시간으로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밀워키의 홈코트장인 파이서브 포럼에서 이번 시즌 네 번째 맞대결 경기를 펼친다. 한 차전과 두 차전을 밀워키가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이겼지만 세 차전에서는 홈팀인 인디애나가 일일팔에 일일일로 이기면서 두 팀의 전적은 밀워키가 이 승 일 패로 앞서가고 있다. 인디애나는 현재 삼십칠 승 이십사 패로 동부 오 위를 기록하고 있다. 직전 샌안토니오 원정에서 일일육에 일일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네 연승 그리고 후반기 여섯 경기에서는 오 승 일 패로 확실하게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인디애나는 평균 필드에서 사십칠 점 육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으며 백구 점의 평균 득점과 백칠 점 이 점의 평균 실점으로 공격보다는 수비가 더 괜찮은 팀으로 평가받고 있다. 티제이 워렌은 평균 십팔 점 칠 득점과 삼 점 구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고 있으며 말콤 브록돈은 팀 내 세 번째 두 자리 득점자이고 마일스 터너는 경기당 육 점 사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고 있다.
자유투 성공률은 칠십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경기당 사십이 점 팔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고 있다. 제레미 램보가 지난 이월 이십삼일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현재까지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고 있으며 내일은 밀워키를 상대로 내 연승 도전에 나선다. 밀워키는 현재 오십이 승 구 패로 동부지구는 물론 NBA 전체에서 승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팀이다. 직전 마이애미 원정에서 팔십구 대 백오로 패하면서 후반기 첫 패를 당하며 여섯 연승 행진이 중단되었다. 직전 경기에서는 홈에서 강한 마이애미의 수비벽에 부딪혀 이번 시즌 밀워키의 최저득점인 팔십구 득점에 그치며 완패를 당하였다. 엠브이피 후보인 안테토쿤포는 뱀 아데바요와 높이 싸움에서 근소하게 우위를 보였으나 득점이 단 십삼 점에 그쳤고 브룩 로페즈의 이십일 득점이 팀 내 최다 득점일 만큼 이날은 밀워키의 공격력이 부진하였다. 몸 상태가 온전치 못한 에릭 블레드소는 이십일 분 동안 단 칠 득점에 그쳤고 이날 외곽 성공률이 단 이십 점 육 퍼센트로 외곽에서 슛 정확도가 너무 떨어졌다. 밀워키는 내일 다시 홈에서 부상 선수 없이 풀전력으로 직전 경기의 패배를 달래려고 하고 있다. 약 한 달 전 인디애나는 밀워키를 상대로 홈에서 이긴 적이 있다. 이때는 인디애나의 홈 경기이고 밀워키는 최근 인디애나를 상대로 홈에서 오 승 일 패로 일방적인 우세에 있다. 밀워키가 직전 경기에서는 공격이 풀리지 않았으나 내일은 홈에서 다시 그들만의 높은 공격력을 선보일 것이다. 인디애나는 최근 네 연승을 달리며 공격력도 향상되었으며 수비력은 더욱 단단해졌다. 내일 밀워키 원정에서도 좋은 모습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졌다. 밀워키는 이번 시즌 연패를 한 번도 당하지 않았으며 내일도 홈에서 인디애나를 상대로 이길 가능성이 높겠지만 대승은 거두기 힘들 것이다. 인디애나의 높은 수비벽이 내일도 힘을 발휘할 것이다. 인디애나의 플러스 십 점 승이라면 최근 경기력이 좋은 인디애나도 굴리지 않는 경기를 펼칠 것이다. 십 점 플러스 시 인디애나 페이서스 승. 뉴욕 닉스 유타 재즈. 뉴욕과 유타는 현지 시간으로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뉴욕의 홈코트장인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 경기를 펼친다. 지난 일월 팔일 유타의 홈에서의 한차 매치업에서는 유타가 일방적인 모습으로 일이팔에 일공사로 대승을 거둔 바 있다. 유타는 현재 삼십팔 승 이십이 패로 서부 오 위에 위치해 있다. 직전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일이육에 일일삼으로 대승을 거두면서 후반기 내 연패에서 벗어난 후 두 연승으로 경기력을 회복하였다.
후반기 들어 수비는 여전히 불안감을 노노출하고 있지만 두 연승 기간 동안에는 공격력이 다시 살아나면서 두 경기 연속 백이십오 득점 이상씩을 올려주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는 보얀 보그다노비치가 오랜만에 맹활약을 해주며 승리를 이끌었다. 보그다노비치는 이십팔 득점으로 고득점을 올렸으며 루디 고버트도 이십 득점과 아홉 개의 리바운드로 승리를 견인하였다. 에이스 도너번 미첼 역시 십구 득점과 아홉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주었고 이날 야투 성공률도 육십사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성공률을 보이며 매우 좋은 공격력을 펼쳐주었다. 유타는 내일 동부 십삼 위 팀인 뉴욕을 상대로 후반기 첫 세 연승에 나선다. 뉴욕은 현재 십 승 이십 패로 동부 십삼 위에 위치해 있다. 직전 휴스턴과의 홈경기에서 일 이 오에 일 이 삼으로 대어를 낚으면서 여섯 연패 뒤 두 연승을 거두며 공격력이 살아났다. 두 경기 연속 백이십오 득점을 올리며 높은 득점력을 기록하였다. 직전 경기에서는 하든과 웨스트브룩이 있는 휴스턴을 이 점 차이로 격파시켰다. 뉴욕은 일 쿼터부터 알제이 바렛의 득점력이 폭발하면서 전반전을 일방적으로 이끌고 나갔다. 사 쿼터에서는 휴스턴이 거의 역전을 시킬 뻔한 걸 미첼 로빈슨이 페인트존에서 필사적으로 리바운드를 잡아내며 역전을 허용하지 않으며 이 점 차 승리를 지킬 수 있었다. 미첼 로빈슨은 이날 더블더블의 맹활약으로 승리를 이끌었다. 뉴욕은 홈에서 다시 분위기를 이어 유타를 상대로 새 연승 도전에 나선다. 유타는 후반기 들어 전반기에 좋았던 수비력이 흔들리면서 네 연패까지 당하였으나 최근엔 공격의 힘으로 다시 두 연승을 달렸다. 뉴욕 역시 여섯 연패 뒤에 공격력이 살아나며 두 연승 중이다. 두 팀의 최근 흐름은 비슷하며 전체적인 전력에 있어서는 여전히 유타가 우위에 있다. 시즌 첫 번째 맞대결에서도 대승을 거둔 바 있는 유타는 내일도 높은 공격력의 힘을 앞세워 뉴욕 원정에서 연승을 이어나갈 것이다. 두 팀의 점수 차이는 오 점 정도로 보고 있으며 최근 두 팀 모두 공격력이 좋아 어느 정도 다득점 경기도 예상된다. 전력에서 앞선 유타승을 예상한다. 유타 재즈승. 잉글랜드 파컵. 레스터시티 버밍함. 어제에 이어 잉글랜드 파컵 팔 강전이 오늘도 세 경기가 열린다. 그 중 첫 번째로는 레스터시티와 버밍함의 경기로 비교적 승리할 팀이 눈에 보이는 경기이다. 레스터시티는 파컵 십육 강전에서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영 일로 승리 후 바로 이에프엘컵은 아스톤빌라에게 패배를 기록하며 이후 리그에서 네 경기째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는 레스터시티다. 지난 노리치시티전 종아리 부상으로 제이미 바디가 이번 경기 출전이 의심되는 상황이고 윌프레드 은디디는 지난 노리치전에서 성공적인 복귀전을 가졌다.
은디디는 팀의 핵심 전력 탑 삼 중 한 명이기에 은디디의 복귀는 최근 침체되어 있는 레스터시티에게 반등을 줄 것이고 라이언 베넷도 오늘 센터백으로서 버밍함을 맞이할 것이다. 만약 오늘 바디가 선발 출전이 아니라면 레스터시티는 아요세 베레스 또는 켈레치 이헤아나초를 탑 스트라이커로 내세울 것이다. 버밍함은 파컵 십육 강전에서 코벤트리를 연장 끝 삼 이로 승리하며 팔 강전 진출에 성공하였다. 이후 리그 내에서도 무패 행진을 기록 중이다. 승리는 많이 없지만 최소 무승부는 기록하며 잉글랜드 챔피언십 리그에서 십오 위를 기록 중이다. 직전 경기 큐피아를 상대로는 스콧 호건의 멀티골에 힘입어 이 이 무승부를 기록하였는데 레스터시티에 비해 버밍함은 하루 덜 쉬었지만 일정이 빡세지는 않았기에 오늘 경기 체력적인 부담은 크게 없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파컵 팔 강 레스터시티 원정길에서 자크 마그호마와 조시 맥키크런 두 선수만이 부상으로 라인업에서 제외되었다. 또한 스캇 호간은 일월에 아스톤빌라에서부터 합류 후 일곱 경기 동안 육 골을 뽑아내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레스터시티가 최근 경기들 승리는 못했다 한들 수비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기에 버밍함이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득점을 하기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두 팀의 상대 전적으로는 레스터시티가 십오 년도 이전 챔피언십에 속해 있을 때의 결과라 크게 의미는 없다. 레스터시티는 십팔 년부터 프리미어리그 중위권에서 중상위로 자리매김을 확실히 하였기에 이번 경기 팀의 부진을 씻기 위한 승리를 기록하고 분위기 반전을 꾀할 것이다. 레스터시티 승. 오늘도 신의 가호가 여러분과 함께 하길. 빅데이터와 팀의 최근 흐름을 함께 분석하는 팁스터 요술지갑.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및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팁스터 요술지갑.